아, 유빈 안녕?
오케이, 딴 걸로 가겠습니다.
네. 메탈 슬러그나 다른 건 잘하셨잖아요.
그건 기다리는 게 아니라 빨리빨리 넘어가는 거잖아요. 난 기다리는 걸 못한다고.
조작감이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조작감이 불편하긴 한데.
성격이 좀 급해요, 내가.
이거 야, 또 코?
예, 코빔.
여코.
오케이.
뭐지 이거? 일단 한 명이 마루타가 돼야 돼. 어짜.
가자.
오케이, 아!
이 사람 누구야?
뭐 하세요?
타쿠치 가자! 가자, 타연씨.
가자!
밟아, 가자.
같이 가요.
뭐야, 이거.
아, 자!
2인 1조로
아!
예.
움직여야겠다, 의지가라면.
타연씨.
우리
그래야겠네.
예.
뭐 눌렀는데 열린 거 없음?
잠깐만. 테라봐, 잠깐.
아, 잠깐, 잠깐, 이쪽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귀여워, 귀여워.
뭐야, 여기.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이거 뭔데?
멍멍인가?
뭐지?
나도 같이 가.
뭐지?
뭔데, 이거?
아, 잠깐.
어떻게 하는 건데?
아, 뭐야.
이거 떨어뜨려봐, 이렇게.
야, 뭐야.
여기 뭐 하는 건데?
열렸네.
왜 때리는 건데?
열린 거야?
뭔데?
아, 열렸네.
열렸는데, 여기?
사랑해서, 사랑해서.
열렸네, 열렸네.
리스폰으로 와요, 리스폰. 리스폰으로 그냥 와요.
리스폰으로 와?
리폰으로 가면 돼?
예, 리스폰으로 와요.
아! 야, 나 다리 한짝 없어.
아, 와, 여기가 열린 거야?
얘들아, 나 다리 한짝 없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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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납자 왼쪽.
오케이.
대납자 왼쪽. 왼쪽. 아니, 거기 말고. <laughs> 거기
뭐야?
여기 아니야?
말고. 거기 아니야.
여기도
얘들아!
이거 아니고.
거기 아니야.
저거네, 그러면.
이거 아니야.
이것도 아니고.
오케이, 내가 밟아줄게, 기다려. 이거 아니야?
그거야.
오케이.
아!
맞아, 맞아, 맞아. 다시 올려요, 다시.
오케이.
오케이. 그대로.
매물장 안녕? 자.
오케이, 빨리 오세요.
오케이.
빨리 빨리 오세요.
된 거야?
밟았는데 빨간색이야, 그대로.
아! 기어가, 야, 야.
그러면 여기 문 열렸다!
아, 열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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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렸어.
여기 문 열렸다!
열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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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렸어.
돌아오세요.
이제 오세요. 돌아오세요.
오케이.
괜찮아, 우린 다 피할 수 있어. 최고의 회피 만능 캐릭터가 되었다. 좋았어. 이제 한 명 올라와.
아.
가자! 야, 우리 하체가 없죠.
오케이.
우리 괜찮아. 비록 하체는 없지만.
대남장 빨리 오세요. 저랑
아,
우리 강력한 상체가.
가게.
계속 나 몸 잘려가지고.
아니, 잠깐만.
저랑 가게 오세요. 아니, 아니야.
예.
야, 점점.
오, 아, 아. 어?
야, 메코라, 네 몸이 점점 없어지고 있어.
어? 어?
이건 또 뭐야?
야, 아, 이거네. 아, 잠깐만. 아! 기다려.
오케이.
아, 또 이런 거야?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야, 메코라, 다시 한번 이거 눌러주면 안 되겠어?
아, 그래야 되나?
<laughs>
오케이.
어, 네가 그쪽 가.
나 왔어. 나 여기 왔어. 나 여기 왔어.
내가 이거 올라간단 말이야.
대남장 빨리 와.
그럼 내가 이걸 누를게.
나는
아, 잠깐만요.
아, 뭐다? 뭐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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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못 와요.
오케이.
보세요.
그쪽으로 가.
아.
오케이.
뭐지?
그쪽으로 가. 한 칸 가. 그럼 이게 발판이 올라오고, 그럼 내가 저쪽으로 가면 돼. 그리고 내가 이거 발판들을
오케이.
이거 왼쪽으로 가야 돼,
따라서
잠깐.
오른쪽으로 가야 돼?
가서,
일단 앞에 직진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세이브.
그러면 내가 이걸 밟고, 여기서 이거를 밟아주면은 네가 올라가고.
오케이. 그 다음 거 밟을 수 있어, 뭐?
기다려봐.
자,
그 다음 내가 밟아주면은
오케이.
잠깐만요. 앞에 가신 분들, 잠깐 설명 좀.
가면은
설명 좀 앞에 가신 분들.
가서!
나는, 야, 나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다프님, 저희는 어차피 저거 탈 준비하면 돼요. 저거 열릴 준비.
오케이.
가면 돼, 가면 돼, 우리는. 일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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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열렸어.
다 와야 되나 보다, 이제.
오케이.
여기 열렸는데?
여기 하나
여기 열렸어요.
열렸다고요?
열렸네. 우리 임무는 끝난 거네.
네,
아,
가자, 우리.
열렸어요.
뭐야.
우리 임무는 끝났다, 야.
아, 너무 슬프잖아.
에이, 임무 완료.
아, 우리 <laughs> 못 돌아가.
야, 밀지 마, 밀지 마.
이거요?
야, 좆됐다.
이거,
뭐야?
좆됐어.
좆됐다!
왜?
못 올라.
아! 오케이, 타고 와, 타고 와, 타고 와, 타고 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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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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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고 와.
오케이.
오케이.
가자.
어디야?
가자.
거기야?
이쪽 있어요.
일로.
아, 오케이.
따!
이거 어딜 봐서 페이크야, 이게.
길이 없는 줄 알았던 거야.
못 봤어, 못 봤어.
네, 길이 없는 줄 알았던 거야.
아, 좋았다.
좋구요.
아, 좋았다, 이번 판.
좋았다, 팀워.
아, 이번 판 팀워크 좋았다.
좋아요.
야, 앞에 팀워크 좋아질만 하니까 좀 한번 싸울까요?
좀
아, 이번에 <laughs> 서열 다시 정하죠.
서열 다시 정해?
서로 한번 나누고 가죠.
아, 이번에는 레알 서열 정한 대로 그대로.
아,
형 동생.
진짜 굴복해야 돼. 진짜.
진짜.
아, 오케이. 뭐 하극상 그딴 거 없이 진짜로.
진짜 서열.
만약에 굴복 안 하면은, 굴복 안 한 사람이 진짜 뭔가 벌칙해야 돼.
진짜 레알로.
아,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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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자, 이번 거 목숨 20개인 거 보니까 좀 어렵습니다.
이거
야,
오케이.
맵 보니까 테일즈 런너 같다, 진짜 이번에.
맵부터가 상당히 장난 아닌데.
아, 그럴 리가. 베낀 거 아니야? 테일즈 러너가?
<clears throat> 진지 빨고 합니다.
갑시다.
그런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아주세요, 닥퓨 동생님.
좋아요. 올라가라고 되어 있는데.
<laughs> 아직 동생 안 됐는데.
베끼긴 뭘 베껴요? 될 것 같은데. 아, 우리끼리 싸우지
어,
뭐야, 이거.
말자.
아!
아, 대람아, 아, 대람아.
조용히 해. 아, 내 달거리!
아, 매너는 하자. 뭐 아무 쓸데없이 싸우고 있어 우리끼리.
알겠습니다.
아, 미치겠네.
어?
와, 개어려워.
아, 머리밖에 없어. 여기서.
잠깐만. 이렇게 어려워 이 게임.
됐어, 됐어, 됐어.
아, 안 지는 것도 있구나.
아따.
맞다.
앉는 키 있어요.
아, 잠깐만. 여기선 반 잘리는 게 차라리 유리해.
뭐지, 여기?
라고 하자마자 머리로?
뭐야 이거, 무기가 있어?
이거 어떻게 잡아?
아!
무기 못 잡는데?
아씨. 아.
머리밖에 없어가지고.
제발, 제발. 그렇지.
아!
이거 어떻게 잡아?
자, 천천히 가보자고.
아, 괜찮아.
아, 저기구나.
이게 더 유리해. 와! 야, 머리밖에 없으면 무기 못하는 거 아니야?
아, 제발!
어짜.
그런 거 같은데?
무기 못 들어.
아니, 뭐야 이거.
아, 자.
무슨 무기야 이거, 왜 있는 거야?
어디로 가는 거야?
어짜.
아,
쏘면은 어떻게 돼요?
무기가 있어요?
몰라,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 젠장, 어쩔 수 없다. 이렇게 가는 수밖에.
이거 뭐야, 이거?
무기, 무기, 무기. 아, 세이브 포인트 언제 나와?
대나마 길 터라.
친구 안녕?
아!
대나마 뭐하냐?
<laughs>
아씨. 이거 뭐하냐 우리?
적당히 해라! 오! 아!
씨. 야, 이거 머리 던져야겠는데? 안 되겠는데 대나마?
그러니까 머리 던져야겠는데?
던져봐.
아, 먼저 하세요. 맥콜 퍼스트.
아, 잠깐, 잠깐, 떨어졌어. 먼저 해, 떨어졌다.
아!
아니, 맥콜 퍼스트.
이러먹을.
아, 그래?
맥퍼.
네, 맥퍼.
에이씨.
오?
아!
잘 가시고요.
아, 개빡친다, 이거 리얼로다가.
됐어.
아니, 세이브도 없어.
나 세이브.
아,
나 세이브. 좋고요. 맥콜님 덕분에 왔어요. 감사합니다.
으짜! 하하!
<laughs>
아, 제발.
아니, 씨, 아!
여긴 못 지나간다.
아, 왜 그래요? 아, 왜 그래요, 진짜.
여긴 못 지나간다.
아니, 지금 앞에 한 명 있어요. 그 새끼 조져야지. 우리끼리 왜 이래.
아니, 저기서 인성질을 하고 있네.
오케이.
정신 차려.
저기서 인성질을 해.
나 또 세이브 했고요.
정신 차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끼리 싸울 때 아니야.
이젠 달리겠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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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정신 차리고 간다.
과연 정신 차린다고 올 수 있을까요? 앞에
여기서 저쪽으로.
오케이, 다리 한 짝밖에 없지만.
가자! 가자! 나 골!
지금.
아, 뭐야.
아싸, 골!
와, 심노잼으로 게임하네.
에?
뭐 하는 거야, 혼자?
뭐라고? 메코라! 뭐라고?
아닙니다, 형님. 다 왔습니다, 형님. 아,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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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응, 메코라! 재미없다.
아, 이 씨발 새끼야.
<laughs> 아이, 박스 재밌다!
Moving! Moving!
아, 뭐야, 닭두잖아.
아이,
Moving! Moving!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씨발 새끼야, 그만해.
Moving!
그만해!
야, 닥스 재밌다!
그만해!
Moving!
그만해!
Moving! 아!
<laughs> 미친.
그만하세요. 아, 한 번만 봐주세요.
닥스 재밌네!
한 번만 봐주세요.
야, 미친 목숨
으아!
아, 씨발, 진짜.
개 깎아 먹었어.
그만해!
아, <laughs> 그만하겠습니다.
으아!
오케이.
와, 목숨 개 깎아 먹었어.
오케이.
그만해. 아, 잠깐만. 아.
야, 뭔 소리야 저거?
오.
야, 야, 이거 뭐야 저거?
안녕, 안녕.
<laughs>
올라와 볼래?
아니, 저기 다큐 올라가잖아.
아.
닭표가 올라간다고?
내 꼴이겠지.
죄송합니다.
아.
아, 조졌다. 목숨 다 날아갔다. 조졌다.
아이고, 우리 파일이 죽었네.
아.
아이고.
아. 아.
와, 진짜.
아이고.
아.
아이고, 곤죽 되셨네.
저는 건들지 말아주세요. 저 목숨 없어요.
여기에서 제가 힌트 드릴게요. 머리로 하시면 엄청 쉬워요. 네, 머리로 하세요.
아.
머리로 하시면 엄청 쉬워요.
아.
아, 하지만 다큐
아.
어!
선수!
이야! 야!
둘째 형이 될 수 있어요.
오케이. 야, 어디로 가야 돼, 이제?
자, 잘 찾아보세요. 위로 가는 표시.
아, 여기 있다, 있다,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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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네, 그거예요. 자,
여기서 어디야?
오케이!
가나요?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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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맥장은 죽었나요?
우리만 남겨요.
네, 죽었습니다.
아, 형님.
야, 맥코라!
아, 형님이 거의 15목숨 정도 가져가셔서 아우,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습니다, 형님.
야, 물 안 떠오냐? 물 떠오라고!
감사합니다.
애가 어떻게 똑바로 하는 게 없어, 얘가.
형님이 도를 좀 선은 지키실 줄 알았는데 계속 죽이시더라고요.
맥동생. 그게 문제가 있었던 게, 지금
아유, 좋았어요. 아, 좋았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형님. 아, 코업 할까요? 오케이.
아, 콩 가자, 맥코라.
코업 가겠습니다, 형님들. 코업 오지게 받겠습니다.
아, 인사 오지게 박자.
맥동생. 내가 맥동생한테 미안해서 그런데, 사실은 그런 게 아니라, 거기 뿌려놓으면 똑가스처럼 계속 죽이더라고.
아, 아니에요, 형님.
아이, 뭘 그래.
아, 뭐 형님이 뭐 고의로 그랬겠습니까?
그냥 가자.
형님도 알죠, 형님 마음 정도는.
아, 고마워, 알아줘서.
아, 알죠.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아, 또 뭐야 이거 분쇄육이야 또? 아,
형님, 비키시죠?
아니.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얘들아, 이거야.
아, 잠깐만.
이렇게 가는 거다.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아닌가? 아, <laughs> 잠깐만, 하극상?
이거다.
하극상인데,
이렇게.
아니야, 아니야. 나 믿어봐 좀.
이쪽으로, 아니, 내가 저쪽으로 보내드리려고.
이거, 형님, 대남 형님, 일로 와보세요.
자, 여기서.
여기서
아,
아!
이렇게 맞춰서 넘기는 거 아님?
뭐 해보세요 일단.
동생 먼저 보내볼게요.
해봐, 해봐, 해봐.
핫!
아니,
아, 아니네.
이게 아니야?
<laughs> 점프?
점프하면 되나?
알겠다. 이거 맞을 때 점프!
타이밍 맞춰서? 오!
하!
아, 아깝다.
뭐야, 된 거 아니야?
잠깐만.
오!
간다!
오! 잠깐만.
오, 뭐야, 넘어갔어 그냥.
아, 잠깐만. 그쪽이 아니야, 멍청이들아! 멍청이들아, 이쪽이야! 반대!
아니 근데, 아니 이거 여는 건
반대야.
반대야, 멍청이들아!
맞는데?
이쪽이야! 나 여기 세이브 포인트 있어.
아니?
아니, 등잔빛이 어두웠다. <laughs> 아니,
동생,
아니,
등잔빛이
어?
멍청이들.
어두웠다.
왜?
<laughs> 일로 와.
이거 어떻게 열었어?
일로 와.
아니, 이거 레지던트 이블에서 많이 본 것 같은데.
내가 열었어, 이 동생들.
아, 근데 아니 저거는 뭐야 그러면?
이거 뭐야, 이거?
그냥 페이크야, 동생.
아야.
안 돼. 뭔가 줘야 되네, 이거. 합체!
아, 맥동생 내가 챙겨야 돼. 미안해서 내가 챙겨야겠어.
아, 아니에요 형님.
아니야.
아, 그런 걸로
내가,
뭐야 이거는?
미안해.
뭐야, 이거?
뭐야 이거는?
이거는 했네? 열렸나, 뭐?
뭐 열렸나?
일로 오세요. 형님, 일로 오세요.
누가 여기 좀 와봐.
그래, 그래, 그래.
여기. 넘어가시면 안 돼요!
아니 뭐야 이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예요?
안 되겠다.
뭔가 열린 게 있을 텐데?
아, 안 되네.
발판이 뭐 밟히지가 않는데?
어렵다, 이거.
응?
갔어?
아, 그냥 넘어가는 거야? 어, 뭐야 이거? 아, 뭐야 씨발!
아니야, 넘어가면 안 돼.
어!
동생 넘어가면 안 돼.
아!
어, 살았다 근데. 잠깐만요.
형 다리가.
목숨 걸고 밟겠습니다.
아!
뭐지?
어떻게
열렸다!
열렸다.
목숨 걸고 동생이 어떻게 밟았습니다.
어디야 열렸어?
나이스. 여기입니다 형님들.
아!
어디 열린?
형님들. 제가 목숨 걸고 다 없애겠습니다 형님들.
아, 저기.
동생!
오세요.
아!
동생! 팔이! 동생 팔이!
야! 간다! 히야!
괜찮아?
<laughs> 괜찮습니다 형님들.
괜찮아?
팔 괜찮아?
괜찮아?
동생 팔다리 없는데 괜찮아?
다음 세상을 위해 전해주고 왔습니다.
가자!
뭐야 이거.
아!
이거 뭐야요?
이거 뭘 옮겨줘야 되는 거야?
잠시만. 위에 있는 거.
아, 위에인데?
위에 있는 판자.
아,
위에를 어떻게 가?
몸에 감각이 없어.
타야 되는데 일단.
위에를 어떻게 가, 그럼?
아니, 이 레이저 막는 거 같은데?
아, 그러네.
뭐지?
내가 할게.
아, 이게 있었네.
동생하고 형님 가십시오.
이거 제가 제일 기동력 낮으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가세요.
동생이랑.
제가 해드릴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지금 다리, 와, 자세 요염한데? 다리.
제발 그 밟지 마시고, 이거 밟으면 가는 거니까 여기 밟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laughs> 아, 오케이.
갈 준비하자.
여기 밟지 마시고 저 앞으로 가시라고요. 선생님.
알겠어요.
말 좀 들어, 동생.
네네네, 거기. 자, 앞으로 보냅니다.
아유,
아, 밀지 마세요.
아, 선생님들
밀지
죄송합니다.
그거 밟으시면 안 된다고요, 멋대로.
마세요.
아, 뭘 가잖아요, 선생님들 때문에. 아니 진짜.
잠시만.
여기 밟지 마시라고요.
아, 동생, 안 밟았어.
갑니다.
다시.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으로 갑니다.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앞으로 이제.
앞으로 갑니다.
직진, 직진.
왼쪽.
왼쪽.
앞으로.
아니, 앞으로 더, 앞으로 더.
앞으로.
앞으로 더.
앞으로 더, 왼쪽.
왼쪽.
누구?
앞으로 쭉.
앞으로 쭉. 뭐야, 원미니 남았습니다, 형님들. 형님들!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직진, 직진, 직진.
직진.
아니, 아! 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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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진.
뭐, 직진.
후진 아니야, 후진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아, 후진 안 했어요, 저. 열렸다. 오케이, 알아서 오세요, 이제.
누가 후진 열렸어?
오케이. 가자고, 동생.
가자고요. 형님, 그거 같이 타야 돼요.
올라타, 동생.
오케이, 오케이. 아, 형님, 오케이, 오케이.
동생 올라타.
걔 거머리 같네, 나.
오케이.
이거 어떻게 가야 돼, 이거?
가자고. 그러니까.
형님, 뭐죠?
잠깐만.
형님, 같이 가요.
하려고 와.
저 너무 느려요. 거기 맞아요, 형님?
<laughs> 아, 징그러워.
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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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형님! 형님!
<laughs> 아, 징그러.
딸락딸락! 딸락딸락!
<laughs> 아, 미친, 징그러.
아, 잠깐만, 잠깐만, 나 한 명만 데려가. 나 한 명만 데려가.
아! 아, 뭐야. 아, 몸째로 와야 된다, 여기.
다리 오빠. 나 좀 데려봐.
아.
근데 이 길이 페이크가 많다, 이번 건.
야, 여기 너무 어렵다.
아,
어려운 것보다
근데 재밌다.
아쉽네.
페이크가 많아서 시간 낭비를 너무 많이 했어.
한 번 더, 한 번 더.
이 맵?
잠시만, 저 실수로 나갔습니다.
이 맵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클리어 한번 해봅시다.
저 6분밖에 안 됐네.
클리어.
이거 앞으로 항상 그냥 제한 시간 늘리고서 그러고 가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좀.
깨는 게 목적으로다가.
아, 잠깐만, 잠깐만. 돌리면 안 되는데. 대답이 안 왔는데?
왔잖아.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아,
아!
오케이. 뭐 밟으세요. 여기 말고 아까 누가 뭐 했던 것 같은데, 딴 데서. 그래야지 열리는데요.
몰라. 죽어, 그러면.
누가 했어요?
일단 모르겠으니까.
여기 아닌데?
여기가 아닌가?
아!
이쪽인가?
그러니까 이거 밟는 동시에 뭐 다른 무언가가 있었겠죠.
이쪽인 것 같은데?
여기 있네요.
나 지뢰 찾기 좀 하고 있을게. 빨리 뭐 좀 해줘.
오케이.
오케이, 열렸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우리 맥콜 동생 아주
오케이.
아, 지뢰 찾기 좀 하자, 야.
똑똑하고만.
아까 이거 하신 분이 또 하셨어야 되는데 누가 했어요? 그거 기억 못 하시나요? 형님들? 형님들 멍청하세요, 그렇게.
아, 제가 한 게 아니라, 내가 한 게 아니야.
빡셌다.
형님들, 아, 형님들!
동생들이 한 거 아니야?
천천히 우측.
오케이, 오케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아, 누가 이렇게 때리나요, 갑자기?
아야.
아, 누구예요?
아이고.
전진.
아니, 동생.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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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동생, 앞으로 가. 밀어줄게.
왼쪽, 왼쪽.
밀어줄게.
아, 왜 이렇게
전진, 전진.
밀어줄게.
기분이 왜 이렇게 더럽지?
앞으로, 앞으로.
아!
밀어줄게.
이제.
앞으로 쭉쭉쭉쭉쭉.
아, 기분 더러워.
앞으로 더, 앞으로, 앞으로, 뒤로 말고 앞으로. 아, 제발 앞으로.
앞으로 하고 있는데? 앞으로 하고 있는데!
누가.
이놈의 새끼야, 나와, 나와!
아유, 씨발.
아, 제발 좀, 아, 제발 좀. 아, 제발!
앞으로 하고 있어, 앞으로!
에이씨.
우측, 우측, 우측.
나 왔는데?
아, 야!
나 왔는데?
나와, 나와, 나와!
아, 그거 안 돼요. 앞으로, 앞으로. 아, 제발 꺼지세요. 누구세요?
아, 나오라고, 나오라고!
아, 제발 나가시라고요!
나 왔어, 여기.
아, 제발, 우측. 아!
왔대, 왔대.
아, 그거 안 된다고요.
왔대, 왔대.
머리째로 가면 안 된다고요. 몸째로 가야 된다고요. 씨발 놈들아. 앞으로 가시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나 여기 있어, 이미, 맥장.
우측.
뭐야, 나 머리 없어졌어.
아니, 우측. 앞으로.
동생, 동생, 이미 왔어.
아니, 나오라고, 나오라고.
그거 안 된다고요. 이 멍청한 놈아. 몸째로 밟아야 된다고요.
아!
그거 뭐 이거 읽지도 못하세요.
열렸어, 열렸어.
마크가 있는데 뻔히.
아!
형님은 진짜 머리가 있으신 거예요?
열렸어.
아니, 아니, 아니,
지금 형한테 뭔 소리라는 거야?
아니, 형님은 진짜 멍청해도 너무 멍청해요.
동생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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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고 머리를 까니 발로?
우리 큰형보다 더 멍청해요. 어떻게 보면은. 우리 큰형도 솔직히 제정신 아닌데 형님은 진짜 너무 심해요.
큰형보다 더 멍청해.
너무하네.
날 지금 돌려깎은 거니?
뭐지?
아, 큰형이 훨씬 낫죠.
데려가, 데려가. 야, 동생들.
아, 열리는구나, 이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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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이게 뭐예요? 어디 걸린 거예요? 나이스.
아니?
아니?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왔어!
오케이.
형님들 수고하셨고요.
뭐야, 끝이야 벌써?
오케이.
오케이.
이거 좀 역겨운데 서열 정리 한 번 더 하고 가실까요?
동생.
<laughs> 그러자. 에, 그러자.
이거 목숨 제한 없애고서 부부로 가고서 시간 제한도 없애고.
아, 내가 봤을 땐 그냥 99에도 그냥 뭐 다 죽을 거 같아.
아, 뭐 이대로 가시자고요, 형님들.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어.
서열 정리 한 번 더 갑시다.
고고.
오케이, 오케이.
뭐야, 28분 왜 돼? 최대로 했는데.
아, 28분으로도 충분해.
저 그냥 speedrun 합니다. 저 빤스런. 이런
오,
아유,
폭탄에 좀비 안
야,
감사합니다.
죽어요.
야, 막 터쳐.
막 가는 거야 이제.
야짜.
씨발.
호호호호.
후. 허짜.
막 가는 거지 뭐.
막 가는 거지.
그냥 막 가, 이제.
남자잖아, 남자.
뭐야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아!
뭐야 이거. <laughs>
<laughs> 아.
아.
네, 싸우는 사람들 무시하고 그냥 지나가야 돼 이제. 시간 낭비야 이제.
야, 싸움을 끼면 안 돼. 낄 할 때 낄껴해야지.
저 뭐 개 낄끼빠빠 해야 돼 이런 거. 어차피 맞추지도 못하거든. 컨트롤 후져서.
와, 머리 잘렸는데? 뭐야. 머리 잘려도 살아?
괜찮아.
이야, 머리 잘려도 살아?
와, 와, 아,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이쪽인가?
아, 잠깐만.
죽기 싫어.
야, 굴러. 아!
아, 나 미치겠네.
아!
이게 또 승부욕을 불태우는구만.
해보자고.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laughs> 왜 저래 또.
어디서 사악한 악마의 목소리가 들린다.
어우.
어이씨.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이거 모르겠어.
아! 와, 여기 좀 혐이다.
오. 와, 여기 미쳤다.
길만 안 밀려. 여기구나.
아!
어렵다. 어렵다. 야, 어렵다.
아, 뭐야 이거.
아, 잘리는구나.
아, 씨.
아, 뭐야.
아! 우!
와!
오!
달려.
오! Headspin!
아.
야.
Headspin!
헤드스핀.
달려.
아, 머리로 달리고 있구만.
아, 더 드드.
오, headspin!
아.
Headspin!
아, 나 이런 진짜. 쟤를 어떻게 뚫고 하지?
Right now, headspin. 아!
Your fan. 아!
<laughs> 진짜.
오케이. 달려.
자.
그렇지.
아!
살려, 살려.
와, 여기 또 있어 이런 게.
침착해, 침착해, 다피야.
어디서 앙탈이야?
앙탈이야, 왜?
침착해.
왜 저래, 왜 저래?
침착해. 침착해.
어디서 앙탈이야?
침착하라.
어디서 앙탈이야?
오케이, 체크포인트.
침착하라. 으아짜!
헤드스핀!
아, 침착해. 여기서 왜 못 나가는 거야?
뭐야, 이게 마지막이네?
헤드스핀! 아, 씨, 미친.
아, 좋습니다.
아!
머리가 왜 도착하지 않습니다.
아, 길 못 찾은 게 너무 컸어.
마지막이에요. 아, 왜, 나 왜 이렇게 못 어렵냐, 이거?
오케이.
와, 갔어, 이거를?
뭐야? 처음이야?
아!
뭐야, 이 사람들 뭐 한 거야? 이걸 못
와, 여기
나 여기 왜 못
와.
진짜 또 힘들다.
지나가겠지?
아, 나 초반에 길을 못 찾아가지고.
아,
기어가, 기어가.
아이, 정말,
아, 나 꼈어.
형.
정말.
형님, 저 잘하는 모습 좀 봐주실래요?
대남이 뭐 어떻게 하나 볼까?
예.
아이, 그 몸 같은 거를 챙기려고 하니까 늦는 거 아니야. 다 포기하고 머리로 가, 머리로.
아, 뭐야, 밀쳐?
몸뚱아리를 챙기고 있어.
아, 씨.
뭐 하는 거야, 이 사람들.
아. 와, 나 여기서 막히네.
웃겨가지고. 아, 뭐 제대로 못하겠.
<laughs>
아유, 파이리 형은 언제 보나, 여기서.
아, 제대로 못하겠.
그래, 몸뚱아리 같은 거 챙기는 거 아니라고.
그렇지, 몸뚱아리 같은 거 다 버리고 가야지 금방 갈 수 있어요. 그렇죠. 다 짐입니다, 짐, 여러분. 자, 드디어 세 명이 한 자리에
아, 웃겨가지고.
와, 이거.
모였고요.
야, 이거 못 지나가. 나 제일 처음 하는데 여길 못 지나가.
어떻게 비켜, 너?
아, 서로 싸우고, 여기서 형 되겠다고 싸우고요. 더러운 현실 잘 봤고요. 아, 다크퓨즈, 다크퓨즈 가나요?
야!
갔습니다.
아! 와, 진짜 저게 죽나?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대답이 날아가고요.
뭐야, 데자뷰야 방금?
어이구, 대답이.
뭐야?
아, 진짜 미치겠네.
둘이서 똑같이 생겨가지고.
아, 라파엘 동.
동생 각인가요?
침착해. 오!
각인가요?
오!
호!
아!
<laughs>
<laughs>
아, 미친.
아, 끝을 알 수 없는 전쟁.
야구도 9회 말까지 봐야 된다고 하거든요. 3아웃까지. 겜대 선수도 3아웃 꽉 채울 것인 거지.
아, 겜대남 선수 머리 쓰기 시작했어요. 머리를 썼어야죠, 그냥. 아, 머리 쓴 라파엘 선수.
아. 오케이, 오케이. GG, GG, GG.
아,
역시 좀비는 머리를 써야 된다.
오케이, 이거 메인 메뉴 나오면 끝나죠?
오케이.
아, 저 잠시만 화장실 좀.
아우, 동생. 왜 그래? 거기서 형을 이겨 먹으려고 그래.
아, 맥형. 맥형.
아, 네.
아, 미안해요.
아, 괜찮아.
미안했어요.
뭐 네가 뭐 그렇지.
아, 아이, 아, 예, 뭐, 아, 예, 뭐, 미안했어요.
아,
예, 고의가 아니었어.
아, 뭐 고의였어요. 죄송해요 해도 돼. 다 알고 있어 나는.
아니야, 아니야, 형, 형. 나 고의 아니야, 고의 아니야.
퓨어 레이지 저거 왠지 좀 존나 어려워 보이는데?
뭐 어쩔 수 없습니다. 해야 됩니다.
쥐불탱.
아이, 뭐 시작합시다.
하지만 형님들을 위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clears throat>